가자. 40쪽. 40, 예제 40번. 오늘 조금 빡세게 좀 많이 나갈게요. 오늘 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진도를. 좀 많이 나갈 것 같은데 그거 다 빨리 나가진 않을 거고요. 천천히 할게요. 예제 40번, 예제 40번에 대표형 40번에 1번. 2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 equal 0의 두 근이 1과 3일 때 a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b의 두 근의 곱을 구하세요라고 문제에서 물어봤네요. 이제 2차 방정식을 작성을 할 거예요. 뭐라냐면 이거 하기 전에 예제 40번을 하기 전 조금 배경 지식을 조금 설명할게요. 복습도 할 겸. 나 좀 봐봐, 나 좀 봐봐, 나 좀 봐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두 근이 되게 중요하다 그랬지, 그지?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승준아 너한테 물어볼 거야. 두 근의 합공식이 뭐예요?
마이너스 A.
공부하는데 이 새끼 좋았어. 즉 알파 플러스 베타는요? 까먹을까봐 잽싸게 얘기하죠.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요? 두 근 곱은요? 얼마야 승준?
A분의 C.
알파 곱하기 베타는 a분의 c. 그러니까 이게 기계적으로 이것만 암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얘가 얘기하는 게 뭔지를 알아야 된다고. 어떤 상황인지를. 이해 갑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잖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 볼게. 예를 들어 볼게. 요거 갖고서 두 근이 마이너스 1이고 3이래. 중3 때 한 거예요. 2차 방정식에 최고차항 계수가 일 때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2인 2차 방정식을 만들래. 작성하라 같은 말이죠. 그럼 얘는 어떻게 나왔는지 먼저 살펴보는 거야. 어떻게부터 스타트가 됐는지를. 그지? 얘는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은 0입니다서부터 시작을 한 거잖아. 그렇지 않아? 이렇게 있어. 2차 방정식이라고 내가 얘기했으니까. 이렇게 있어줘야 x가 마이너스 1대 0이고 3일 대 0입니다. 이 두 근을 보고선 이 식이 이렇게 생겼구나를 먼저 판단하시는 거라고요. 용인이 가지. 전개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 3x 플러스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생겨 먹었을 텐데 맞습니까? 이렇게 생겨 먹었을 텐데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래요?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을 곱하면 돼요. 이거야 이거. 답은 이거예요. 두 근의 합 2죠? 마이너스 a분의 b 2 나오죠? 두 근의 곱 마이너스 3이죠? A분의 c 약분하면 마이너스 3 나오죠? 이렇게 푸는 거라고요. 전 시간에 배운 게 이거였거든? 지금 거기다 살짝, 아주 살짝 뭘 하나 얹었어. 뭐? 두 근을 알 때 2차 방정식을 작성하는 방법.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왜 써먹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야. 내가 늘 얘기하지만 앞으로 고등수학 그렇게 하는 거 외워서 해결이 안 돼요. 내가 이 공식을 쓰는데 왜 쓰는지를 모른다니까? 그럼 안 된다고. 예제 40번 다시 볼게요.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이제 쓸게요.
예제 40번에서 얘기하는 건 이런 뜻이죠. X제곱에 마이너스 ax 플러스 b는 0 이렇게 했어요. 얘 두 근이 1과 얘 두 근이 안 어렵다니까 생각을 좀 했는데 1, 3이래. 1, 3이라고 할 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2x 마이너스 b 2x 마이너스 b equal 0의 뭘 물어봤죠? 두 근의 곱을 물어봤죠? 두 근 곱. 봐봐. 내가 얘가 최종적으로 묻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 아니야? 그지? 두 근의 곱은 우리 근과 계수관계에서 얘분의 마이너스 얘분의 얘잖아. 그지? 얘분의 마이너스 얘분의 얘, 아니, 얘분의 얘잖아. 두 근의 곱이. AB를 모르네? AB를 여기서 찾으란 얘기죠. 뭘 통해서? 조금 전에 내가 썼다 지운 근과 계수관계를 통해서. 볼래? 두 근의 합이 얼마야? 승준아, 두 근 합이 얼마야 이거? 아, 두 근이 여기 쓰여 있네. 얼마야?
3이요. 마이너스 3.
아, 1하고 3하고 더하는데 마이너스 3이 나와.
아, 4요.
그냥 4지 4. 그냥 4라고요. 그냥 합이. 계속 너한테 물어볼 거야. 정신 차려. 두 근 곱은요? 3이잖아. 1, 3 곱한 거니까. 그렇지 않아요? 세야 맞지? 근과계수 관계에서 얘가 어떻게 나온 거야? 근과계수 관계에서 어떻게 나왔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A가 나왔다는 얘기잖아. A가 3이라는 얘기야. 두 근의 곱은요? 1분의 A분의 C라며 B란 얘기일 거 아니야, 그지? 빨라요? 이게 B라고요. 얘가 지금 A고 B고 C인 거잖아, 그지? 얘분의 얘가 두 근의 곱이고 마이너스 얘분의 얘가 합이었잖아. 한 번 더 해줘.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얘분의 얘 아니야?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가 두 근의 곱이 A분의 얘분의 C 얘였잖아, 그지? 맞잖아. 그거 쓰면 이렇게 되잖아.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A니까 A가 나올 거고, 그지? 1분의 B니까 얘가 된 거잖아. 왜? 두 근이 이미 줬으니까. 빨랐나요? 어, 그래요. A, B를 알아야 뭘 해먹지. 이 식은 이렇게 했던 거야. 4x제곱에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은 0입니다. 이렇게 있었던 거야. 이해가나요? 여기서 뭘 구하라는 얘기야? 두 근의 곱을 구하라는 얘기잖아. A분의 C라며 두 근의 곱 공식이. 마이너스 4분의 3이 답이에요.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한 번 더 해줄까? 어떤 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아직도 근과 계수관계 모르겠어요? 대체 무슨 말인지? 2번 볼게요. 2번. 나 2번 푼 거예요. 새 이해 가지? 승준아, 이해 안 가면은 끝나고 나서 질문을 해. 괜찮으니까. 용이 알겠지? 이해 갔지? 2번. 어떻게든 알고 어떻게든 해결해야 돼요. 집에 가서 해야지. 뻥치지 마. 집에서 안 하잖아. 내가 이거 찍는 이유가 그거라니까? 집에 가서 다시 볼 수 있게끔. 수업 시간에 최대한 이해를 하고 집에 다시 복습하라고요. 2번. 문제 읽어볼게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equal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equal 0. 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자. 그죠? 알파 베타라고 하자. 그리고서 문제 좀 묻는 거는 또 하나 줬죠. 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a는 0. 얘 두 근은 뭐래요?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이라고 하는데 두 근을. 여기를 봐주세요. 예. 그때 AB 값이 얼마냐? AB가 얼마냐라고 물어봤어. 그지? 조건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죠? 1번 조건은요. 이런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로 줬고요. 2번 조건은요. 이러이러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가 아니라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로 줬어요. 그죠? 그럼 1번에서 알 수 있는 거 노란색으로 쓸게요. 무조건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고요? 마이너스 얘분의 얘잖아. 그지? 마이너스 a예요. 두 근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됐습니까? 알파 베타 얼마는 얘기예요? 1분의 b, b란 얘기죠. 됐습니까? 그럼 여기선요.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아니죠. 두 근이 얘하고 얘인 거니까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 즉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2. 그 값이 b란 얘기예요. A 마이너스 a분의 a니까, 그지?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1 두 근에 곱하는 거야. 베타 플러스 1. 이거 너무 빨랐나요? 두 개 합친 거 뭔지 알죠? 얘랑 얘랑 합쳤다는 얘기예요. 두 개 곱하면 이렇게 곱해야 됩니다. 두 근에 곱 쓴 거예요, 나 지금. 전개하면은 요로 쓸게요, 요로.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 1, 1번, 2번, 3번, 4번. 그 값이 a분의 c, a란 얘기죠. 그래서 얘하고 얘, 얘 네 개 갖고서 뭔가를 ab 값을 찾으라는 얘기예요. 이해 갑니까? 빨랐나요? 이해 가시죠? 요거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a라고요. 그럼 이게 성립하겠네. 됐습니까? 얘 얼마라고요? b라고요. 얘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a요.
이렇게 되겠네. 좀 이쁘게 이 빨간색 두 개 지금 쓴 거를 연립 한번 해볼게요. 연립 한번 해볼게요. 얘 1로 넘기면 a 플러스 b가 2고요. 얘 넘기고 얘 넘기면요, 2a 마이너스 b가 1이에요. 연립하시면 되죠. 두 개를 상큼하게 더하면 날아가면서 3a가 3, a 얼마? 1. 약분하니까 b는요? a가 1이니까 b도 1이겠죠. 대입하시면 되니까. 답이에요. 알겠습니까? 정리하시고요. 지웁니다. 옆에 예제 41번. 근과계수관계 아주 전형적인 유형들을 오늘 한 건데, 전 시간의 힘이 전 시간이랑 같이 이어서 내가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얘기했었어. 너 전영현 너 구라쳤어 나한테. 한 만나면서 안 만난다고 그랬어 그날.
네.
금요일날 임마. 금요일날. 아니야, 끝나고 얘기해요. 지금 사적인 얘기니까 나중에 얘기합시다. 별거 아니야. 그냥 웃자고 한 말이야. 농담한 거야. 다시 읽어볼게요. X에 대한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2xm 2mx, 2mx죠? 예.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m제곱 마이너스 2m 플러스 3는 0. 두 근차가 2 밑줄. 얘 두 근의 차가 2일 때 m 값이 얼마냐? 라고 물어봤네. 그죠? 두 근 어쩌고저쩌고 떠들고 있으니까 근과계수의 관계 같긴 해. 또 우리가 지금 또 근과계수 관계 파트를 하고 있으니까. 두 근의 차가 2입니다. 요 말 때문에 어떻게 스타트를 끊으시냐면요. 한 근이 만약에 알파라면 다른 한 근은 무조건 알파 플러스 2라고 쓰는 게 좋아요. 알파 베타가 아니라. 문자가 많으면 니네들한테 불리한 거거든. 이해가요? 두 근의 차라는 얘기는 이만큼 크다는 얘기잖아. 이만큼 크던가 이만큼 작던가. 빨랐습니까? 두 근이 얘라고 이거 두 개 갖고서 근과계수 관계를 쓰겠다고. 무슨 말이냐면 1번 두 근의 합. 얘 더하면 2알파 플러스 2죠? 맞습니까? 두 근의 합이 뭐라고? 마이너스 얘분의 얘라고. 마이너스 2m 되겠네. 빨랐나요? 한 번 더 해줘, 용현아. 얘랑 얘랑 합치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근과계수 관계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얘분의 얘잖아. 마이너스 1분의 2m인 거니까. 괜찮죠? 빨라? 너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2번 두 근의 곱.
알파 곱하기 알파 플러스 2 a분의 c죠. M제곱 마이너스 2m 플러스 4. 근과계수 정리 쓴 거예요. 빨라? 놓쳤어, 승준이? 어. 그렇죠. 근데 뭐 구하는 거야, 나 지금? M값 구하는 거죠? 뭔가 얘하고 얘를 연립해야 돼요. 얘하고 얘를 연립해야 되는데 여기서 알파로 정리, 알파는 얼마 얼마다라고 정리한 다음에 여기다 넣으려고. 그럼 알파가 사라지면서 m에 대한 식이 만들어질 거야. 이걸 우리는 연립한다라고 얘기하죠. 얘 넘겨서 2로 나누면 되잖아요. 얘 넘겨서 2로 나누면요, 마이너스 m 마이너스 1이잖아요. 넘기면 마이너스 2가 될 거고요. 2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얘를 여기다 넣겠다고. 괜찮죠? 그죠? 그럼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m 마이너스 1 마이너스 m 둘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m 플러스 1 되겠죠. 마이너스 m 플러스 1. 그 값이 m제곱 마이너스 2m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m 그 공식 있죠? 곱셈 공식. 앞에 거 제곱 <clears throat> 마이너스 마이너스 m의 제곱은 m제곱이에요. 그죠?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1을 제곱하나 1 똑같으니까. 날릴 거 날리고요. 넘기면 2m 넘기면 4니까 m 값이 뭐가 나와요? 2 이렇게 나오네요. 정리해 주시고. 괜찮죠? 네. 2번 볼게요. 그러니까 이 문제 스타트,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이 문제의 핵심은 얘예요. 두 근의 차가 얘입니다. 알파 베타 때려넣는 게 아니라 하나 알파만 하나는 알파 플러스 2야 놓고서 문제를 근과계수 관계로 쓴 거예요. 이해 갑니까? 아, 보세요 여기. <coughs> 천천히 할게요. 이해 가죠 무슨 말인지. 이 문제 핵심은 이제 스타트를 이렇게 끊어줘야 돼. 그 근과계수 관계 쓰는 거야. 찾아가면 돼 이런 거야. 알겠습니까? 문제마다 핵심 포인트가 있거든. 2번 읽어볼까요? x제곱에 마이너스 5kx가 있고요. 플러스 12는 0. 근데 얘 두 근이 뭐래? 두 근이 2대5 비율이래. 2대5. 2대5 맞나요? 2대3. 비율이 2대3이래. 비율이. 값이 2, 값이 3이 아니라 20, 30인지 200, 300인지 2000, 3000인지 몰라요. 비율이 2대3이라고. 그때에 뭘 물어봤어요? K 값이 얼마니라고 물어봤네. 그지? 그럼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는 여기 아니야? 두 근이 2대3입니다. 그 두 근을 2, 3으로 놓는 게 아니라 두 근을 비례상수로 써서 2알파, 3알파로 놓겠다고요.
이해가죠? 알파가 10이면 20, 30일 거고 두근 값이. 알파가 100이면 200, 300이겠지. 그 두 근을 내가 몰라서 2알파, 3알파로 놓겠다고. 이렇게 놓고선 두 근의 합을 쓸게요. 두 근합은요, 2알파 더하기 3알파를 얘기하는 거고요. 5K가 되겠죠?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5K니까. 이해 가시나요? 두 근 곱은요, 2알파 곱하기 3베타, 3알파일 거고, 당연히 두 개 A분의 C가 12 이렇게 되겠죠. 이해 가시나요? 정리해볼게요. 이게 계산은. 5알파가 5K니까 알파는 K가 되겠네. 나 지금 뭐 구하는 거예요? K 값 구하는 거죠? 그죠? 한 번 더? 아니잖아. 얘는요? 알파 약분하면 2일 거고 알파 제곱이 뭐예요? 2가 되겠죠. 대입하면요? K제곱이 2가 되겠네. 맞습니까? K 값은 뭐라고 얘기하면 돼요? 승준이가 얘기해봐. 루트 배웠잖아 이제. K제곱 2 대 K 뭐 나와야 돼?
루트 2.
그래. 플러스 마이너스 고쳐야 돼. 조금 가르치니까 낫구만. 하니까 되잖아 이씨. 그지? 플러스 마이너스 음수도 제곱하면 양수가 되기 때문에 x제곱이 2입니다랑 똑같은 거잖아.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답이. 그래서 지원 알겠어? 넘겨볼게요. 어려웠어? 괜찮지. 아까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게 문제, 우리 수업 처음 하면서 얘기했던 게 지금 개념 50번이에요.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그거 지금 작성하는 거 얘기하는 거야. 두 근이 하나가 알파고 하나가 베타면은 당연히 알파를 집어넣어서 0, 베타를 집어넣어서 0이니까 어디서부터 나온 거라고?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곱한 게 0입니다서부터 나온 거예요. 이해가죠? 그래서 근과계수 관계가 다시 또 한 번 얘기하자면 같은 말이긴 한데, 어떤 두 식이 있어요. 알파 베타가 두 근이래. 그럼 너네 이거 이렇게 쓰잖아. 지금 개념 50번이 이거라니까? 이거란 얘기잖아 지금. 그지? 두 근이 알파 베타면은 맞잖아. 최고차항 계수가 1일 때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알파 x 플러스 알파 베타는 0입니다. 즉 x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묶은 겁니다. 여기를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로. 그지? 빨랐어? 너 전개한 거 1번, 2번, 3번, 4번 전개하면 이렇게 나오잖아. 아, 여기가? 감사. 이해가죠? X 묶은 거고요. 이렇게 되죠.
그죠? 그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A분의 C가 양수 그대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근과 계수 관계. 한 번 더? 이게 가지고 무슨 말인지. 두 근의 합에 알파 플러스 베타 나올 수밖에 없잖아. 그거 쓴 거예요. 딴 게 아니라. 그리고 만약에 최고차 이 상태에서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4래. 그럼 마이너스 4 곱하면 빠바방 마이너스 4 곱하면 되죠. 어? 3이래. 그럼 3 곱하면 되고. 이해 갑니까? 그러니까 기본은 이거예요. 스타트가. 선생님 다 할 시간은 없고요. 여러분들 136쪽에 136쪽 하는 거잖아 나 지금, 그지? 136쪽에 1, 2, 3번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만 해볼게요. 뭐 할까요? 하나만 빨리 먼저 대답하는 사람이 임자예요. 뭐 해줘요? 빨리. 어? 3번이 가장 어려워 보였어? 3번 해볼게요. 개념 체크하는 거예요. 개념 체크. 3번 해달래요. 두 근이 뭐래요? 두 근이 마이너스 3분의 2, 3분의 1이고, 그죠? 최고차항이 2분의 3이군요. 2분의 3, 2분의 1인가요? 3분의 1? 그지 같네요. 골라도 왜 이런 걸 골랐어? 마이너스 2분의 3, 3분의 1이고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x제곱 계수가 6이래요. 6. 6인 2차 방정식을 작성하라. 그럼 무조건 뭐 한다고요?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을 구하겠다고. 합 얼마예요? 얘랑 얘랑 곱하는 게 곱은 쉽겠네요. 곱은 곱하면 날라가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일 거고. 합은요? 두 개 합치면 얼마가 되죠? 6분의 1로 통분하면은 6분의 3, 3 마이너스 9, 2, 2 플러스 2, 마이너스 6분의 7 되겠네요. 두 개 못 더하면 안 된다. <laughs> 두 개 못 곱하면 안 돼. 이걸 찾는 게 1번이야. 우리가 얘기하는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 이거 갖고선 작성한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X제곱은요. 그러니까 이게 싫으면은 봐봐. 이렇게 쓰는 게 싫잖아? 나 합곱으로 지금 풀었잖아. 이게 싫으면 여러분 이거 보면서 이렇게 풀면 돼요, 그냥. 얘 x-2분의 3 플러스 2분의 3 x-3분의 1은 0이야. 여기서부터 나왔다고 생각하면 돼. 이걸 집어넣어야 0 되고 이걸 집어넣어야 0 되니까 이거 전개하면 되죠. 이해갑니까? 이거 전개해도 x제곱에 플러스 6분의 7x 마이너스 2분의 1 나올 거예요. 100%. 왜냐면 난 이거 보고 한 거거든 사실은. 그래야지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얘가 나올 거 아니에요. A분의 c야 얘가 나올 거 아니에요. 이해갑니까? 나 왜 흥분하고 있는지 알겠어 너? 다시 해줘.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가 6이라며. 여기다 뭐 하면 돼요? 곱하고 6 하면 되죠.
얘가 답이라고. 됐냐? 용현 알겠어? 오늘 되게 중요한 거야 진짜. <clears throat> 넘어가 볼게요. 42쪽. 저기 137쪽. 137쪽에 1번, 2번 할게요. <clears throat> 얘는 한번 시켜볼 거예요. 밑에 있는 거 유제. 이거 개념 끝내고요. 잠깐 잘랐다가 문제 좀 풀려볼 테니까 집중하고 잘 들으세요. 42-1번 시키겠다는 얘기예요. 내가. X제곱 마이너스 2x. 나만 쭉 달려가니까 또 모를 것 같아서 불안해갖고. 얘 두 근을 알파 베타 라고 합니다. 알파랑 베타래요. 1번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을 두 근으로 하는, 살짝 그지 같죠? 두 근으로 하는 x제곱이 x제곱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을 작성하래. 1번. 2번 두 근이 뭐래요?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베타분의 1이 두 근으로 하는 이거 물어봤어요. 아, 여기 봐요. 딴 거 없잖아. 그냥 이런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그지? 얘 이렇게 생긴 애의 두 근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 작성하라는 얘기고요. 이렇게 생긴 애 두 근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작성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난 여기서 먼저 알 수 있는 게 알파 플러스 베타가 2고, 이제 빨리빨리 합시다. 알겠죠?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a분의 b 2고요. 알파 베타는요 마이너스 2란 얘기잖아요. 이해 갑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해줘. 한 번 더 해줘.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얘라며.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2라며. 합이 두 근의 곱이 a분의 c라며 1분의 마이너스 2라며. 아, 이게 안 됐어? 때릴까 저거?
아, 됐어요.
됐지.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이제 나는 얘를 할 건데 얘 두 근의 합은 얘랑 얘랑 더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2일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이 새끼를 알거든. 지금 구했잖아. 그러니까 4란 얘기야. 두 근의 합이. 얘가 2인 거 아니까. 이해 갑니까? 두 근의 곱은요.
얘랑 얘랑 두니까 반드시 가로쳐야 돼, 이렇게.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 1번, 2번, 3번, 4번. 그치? 얘가 해줘? 얘 얼마? 마이너스 얘 2 날라가죠? 1이란 얘기야. 그래서 얘하고 얘 갖고서 작성하라는 얘기야. 최고차항 계수 얼마고? 1이고. 얘 최고차항 계수가 2였네요. 맞습니까? 그럼 이렇게 하면 되죠. 얘랑 얘 갖고서 어떻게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구한 거잖아. 이렇게 쓸 줄 알아야 한다고, 어쩔 수 없이. 이게 1번 답이에요. 두 근의 합은 부호가 바뀌고요. 곱은 그대로 오고요. 공식이 마이너스 a분의 b라서 곱이 a분의 c라서. 알겠어? 한 번 더. 너무 많지. 합칩니다. 해볼게요. 2번 해볼게요. 2번. 두 근의 합. 알파분의 1 더하기 베타분의 1 하라는 얘기잖아요. 통분해요. 알파 베타분의 베타 베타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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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베타가 되니까, 아, 이미 얘를 구해놨다고 여기. 그죠? 마이너스 2분의 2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2라는 얘기고요. 두근곱 알파분의 1 곱하기 베타분의 1이라고 써놨네. 알파 베타분의 1이잖아요. 그죠? 얘가 얼마라고요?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갖고서 2차 방정식 작성하라는 얘기예요. X제곱에 플러스예요. 얘는 그대로 오는 거고요. 곱은. 이렇게 쓰겠다고. 한 번 더. 답 이렇게 쓰면 싸대기 맞습니다. 알겠죠? 왜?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라고 그랬어? 2라고 줬잖아. 그지? 뭐 하라는 얘기야? 2를 곱하라고요. 여기다가. 그 2x제곱에 플러스 2x 얘가 답이죠. 이렇게 쓰면 다 풀고서 죽 써서 개 주는 거야 그냥. 알겠지? 어? 알겠습니까? 네. 저 밑에 거 한번 풀어보세요.